네. 네. 축하의 박수는 마지막에 한꺼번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남기성, 성명 남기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박도현, 장학증서 박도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배시현, 장학증서 성명 배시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손지훈, 장학증서 성명 손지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오준석, 장학증서 성명 오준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이채희, 장학증서 성명 이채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전수빈, 장학증서 성명 전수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전정빈, 장학증서 성명 전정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정태령, 장학증서 성명 정태령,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그리고 정형우, 장학증서 성명 정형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그리고 김지은, 장학증서 신대원 성명 김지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장학생 일동, 네, 목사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그리고 뒤로 돌아서 성도님께 인사.
네, 축하드립니다.
네,